Trig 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Trig 타입은 큐를 어떻게 진행시킬 건지에 대한 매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큐를 저장하게 되면은 go라고 저장되는데 큐를 go 버튼을 통해 큐를 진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Go 말고도 time, follow, sound, 비피엠이 있는데 time, follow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ime 같은 경우 우측의 trig time을 통해 큐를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큐가 사 초의 진행 시간이 있지만 trigger time을 통해 큐가 앞전 큐가 실행이 되고 있어도 이 초를 넣게 되면은 큐 삼 번이 fade가 이 초 된 상태에서 사 번 큐도 같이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제가 오 초를 넣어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큐 fade가 사 초 동안 진행이 되고 완성이 되고도 일 초 있다가 큐가 자동적으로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time을 통해 내가 큐보다 먼저 진행을 시킬 수도 있고 큐 fade보다도 더 늦게 자동적으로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follow를 알아보겠습니다. Follow 같은 경우 앞에 큐가 완성이 되고 큐가 자동적으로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Time과 다르게 time은 특정 초를 매개체를 삼아 실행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follow는 큐 fade가 사 초가 완성된 후 바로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큐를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사 초 동안 큐가 완성된 후 바로 이어서 follow가 이어지는 방식입니다.